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와, 개미떼들이 여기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어, 얘 왜 이렇게 근데 오도방정이지? 어? 왜 이러는 거야?
여기서 나오는데.
어? 아니, 여기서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 지금 사탕 누가 떨어뜨려 놔갖고 지금 여기에 개미떼가 엄청 많은데 얘는 왜 왔다 갔다 하고 집에는 안 가고 뭐 하는 거야 이거 지금 왜? 개...
사탕을 들고
아, 개미가, 아, 그거 들지 마! 버려 버려! 버려 버려!
아!
여기 봐, 여기 봐. 우와, 장난 아니야. 여기 개미떼 봐. 근데 개미들이 많이 밟혀서 죽어서 지금 아주 난리가 났어. 어, 여기도 그렇고. 아빠 이런 광경 처음 본다.
집이
어, 개미떼가 완전히 왜 이래?
나도야.
여기 지금 많이 밟혀서 죽었구나.
어디?
여기 봐봐, 개미떼들이. 여기 개미 여기 몇 마리 죽어있지. 근데 얘네 왜 이렇게 갈피를 못 잡고 왔다 갔다 거리기만 하지?
내가
어? 와, 이 사탕에 지금 엄청 많이 붙어 있어요, 개미가. 근데 얘네 왜 이래? 이렇게 패닉 상태야.
왜?
어? 개미들이 다 놀래갖고 지금 집도 못 가고 여기서 계속 왔다 갔다 하잖아. 개미들이 많이 죽어서 그런가 봐.
왜?
어? 몰라? 왜 집에 안 가지?
개미는.
어.